클럽G 한정 MG 100분의 1 건담 X 3호기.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친한 형님이 주신 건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로드가 타고 나오는 2호기도 없는데 3호기를 먼저 만들게 되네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건담 X 3호기는요, TV판에는 등장하지 않고요, 설정만 있는 녀석 되겠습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3호기라고는 되어 있지만 사실 이전에 운영되었던 기체가 대파를 하고 남은 파츠를 긁어 모아 신연방에서 재조립한 녀석이라는 설정입니다. 쟈밀니트가 타던 X를 외장과 사테라이트 캐논만 중축해서 더블 X를 만들었는데 이 녀석은 또 남은 파츠를 <laughs> 재집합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제품의 발매 시기는요, 2018년 7월 20일이고요. 발매 정가는 4,320원에 세금 포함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패키지는 일단 예쁜 파스텔 톤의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는 X 3호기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한정스럽게 한 톤으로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X의 디자인은 꽤 마음에 들기 때문에 애니메이션도 한 3번 정도 봤어요. 하지만 역시나 <laughs> 재미는 없더군요. 자, MG라서 러너가 좀 많으니까요. 봉투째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빔사벨의 빔 파츠와 A런너가 이런 식으로 안쪽에 클리어 파츠, 그리고 가슴 부분의 프레임, 머리 부분의 뿔 등 빨간색 파츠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일단 A런너기 때문에 다색 성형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다음은 F2 러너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약간 퍼플 톤의 파란색 느낌이 나는 이런 느낌의 뭐라고 해야 되지? 문건담스러운 그런 파란색의 파츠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다음은 H2 러너도 역시나 다리 부분, 그리고 총 부분이라든지 하얀색 부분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테라이트 캐논의 요 방열판 <laughs> 그 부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 다음은 요 뭐지? Purple clear parts도 꽤 이쁘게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그리고 검정색이 요건 아마 총에다가 빔 라이플에다 꽂는 파츠일 것 같아요. 그리고 polycap도 하나가 들어있고요. 방열판이라든지 총 부분의 흰색 파츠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게 됩니다. 역시 MG라서 좀 파츠가 많죠. 그리고 G2 러너가 이렇게 중복으로 일부분 들어있고요. 스커트 부분이라든지 허벅지 부분이 이런 식으로 또 나와 있고요. 꽤 많네요. <laughs> 역시나 또 퍼플에 이런 식으로 성형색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있어. <laughs> 역시 MG. 자, 다음은 또 F1 러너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다음은 안쪽에 프레임을 이렇게 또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일단 도색을 한번 해보긴 할 건데 외장만 조금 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홀로그램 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방열판에다가 꽂는 그런 느낌이죠. 방열판이 아닐 텐데 이름이 뭐지?
이렇게 되어 있고, 설명서는 기존 X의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요 녀석 어깨랑 요런 부분 색깔만 바뀐 녀석이기 때문에 일반판 X랑 똑같은 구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역시나 TV판에 그것을 그대로 사용한 느낌 되겠네요. X를 만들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좀 참신하고 신선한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만들어 주시면은요, X 3호기 본체 하나랑 지지대 2개, 그리고 교환용 손가락 파츠가 5개, 그리고 가로들 안에 피규어가 하나, 빔샤벨 파츠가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요. 정크 파츠는 이런 식으로 해서 흰색이 어깨 장갑 기준으로 요만큼 나오고요. 하늘색 파츠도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게 됩니다. 색깔을 보시면은요, 원래 파츠는 약간 더 파란빛을 내고 있었는데 저는 조금 파스텔 톤을 내기 위해서 약간 더 밝은 퍼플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도색하고 조립하는 데는 밑에 검정색 surface를 뿌려주고 위에다가 색깔을 뿌려줬기 때문에 9시간 <laughs> 한 1시간 정도는 습식 데칼을 붙여준 것 같아요. 습식 데칼을 안 붙이다 보니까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X3호기의 전체적인 모습부터 보고 가죠. 일단 도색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본상품, 기존 상품이랑은 조금 다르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색깔을 어떤 걸 썼냐면요, 일단 요 가이아 컬러에서 나온 19번 라벤더를 사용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빨간색 부분에다가는 브라이트 레드를 사용을 해 주었습니다. 흰색은 어떤 걸 썼지? 요거 미스터 컬러에서 나온 GX1 화이트를 사용을 해 주었고요. 금색은 미스터 컬러 GX 209번 메탈릭 컬러 GX 레드 골드를 사용을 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럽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laughs> 제가 워낙 도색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괜찮게 나왔다고 해주시면 <laughs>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잘 만든 녀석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지만 <laughs> 자세히 한번 봐보고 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X의 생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컬러링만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 X를 가지고 계시고 3호기를 어떻게든 갖고 싶으시다고 하신다면은 물건을 구입하시는 게 낫겠지만 도색을 하시면 X3호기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습식 데칼은 안 들어 있겠죠. 참고로 습식 데칼을 조금 실패를 많이 해줬어요. 오랜만에 붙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은데, 흰색 부분은 조금 신너를 많이 접을 안 해줬기 때문에 약간 거친 표면을 이런 식으로 내버렸네요. 그리고 얼굴부터 자세히 한번 보고 갈게요. 일단 스티커는요, 눈 부분만 사용을 해 주었습니다. 이외에 클리어 파츠 부분에다가 초록색 부분을 스티커로 칠하는 식이었는데, 대부분 클리어 파츠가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스티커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머리부터 이런 식으로 데칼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해줬어요. 몸통에 보는 데칼이 하나도 없었다는 게 조금은 신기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전체적으로 요렇게 각 부에 들어가는 요 보라색 클리어 파츠 역시 꽤나 이쁘게 원작 노멀판과 똑같은 색깔로 제공이 되었다고 하니까요. 역시나 어깨만 좀 <laughs> 색칠을 해 주신다면은 다른 부분도 그렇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로 보면은 잘 칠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막 요런 색, 요런 데 가운데 부분은 조금 색이 덜 들어가고 이런 부분이 좀 있어요. <laughs> 가동률을 한번 보고 갈게요. 머리 부분이 좌우로 역시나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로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어깨 부분은 앞으로 이만큼까지 빠지는 기믹이 있습니다. 확실히 가동이 잘 나오는 그런 느낌 되겠고요. 위로도 이만큼까지 움직여 주고요. 역시나 360도로 움직일 수는 있는데 뒷부분에 사테라이트 시스템이 조금 걸리는 느낌입니다. 그걸 치워주시면은요, 360도는 이렇게 가능한 상황 되겠습니다. 참고로 마감재는 반광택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조인트를 잡아 있기 때문에 위로는 여기까지, 조금 더 무리하면 거의 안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여기에서 롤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렇게 회전을 가능하고요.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여기까지 올라가는 상황 되겠습니다. 손목은 이렇게 볼 조인트로 까딱까딱 움직이는 느낌, 빙글 돌릴 수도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 허리 부분은요, 앞으로는 여기까지 거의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로는 여기까지, 좌우로도 어느 정도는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회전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스커트 부분은 앞으로는 여기까지 가운데 축으로 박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좌우도 여기까지는 움직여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 스커트도 약간씩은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은요, MG답게 앞으로는 이만큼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기믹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로는 역시나 스커트가 용서해주는 만큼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좌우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아래로 신축이 된다든지 뭐 그런 기믹은 없어요. 여기서 롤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움직여 주고요. 무릎은 이중으로 이만큼까지 움직여줍니다. 역시 MG답게 무릎 장갑이 같이 연동돼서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이쁘네요.
이렇게 되고, 발목 아래 부분 역시 따로 움직여주고요. 윗부분도 약간씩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런 기믹이 있고요. 발목은 아래로는 여기까지, 위로는 여기까지. 앞부분이 살짝살짝 움직여주는 느낌의 좌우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뒷부분에 보시면 사테라이트 시스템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도 다 구멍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가 뭘 끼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설명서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사테라이트 캐논은 이런 식으로, 아이고, 보시면은 오른쪽 윗부분에 조인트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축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축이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여 줍니다. 캐논 부분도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요. 방열판 부분도 이런 식으로, 방열판인가? 에너지 패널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식으로 열려주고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는 기능을 보여주고 있네요. 무장으로는 빔사벨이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고, 윗부분밖에 안 빠지네. 이런 식으로 해서 빠지게 되는 기능을 보여주고요. 이 부분을 꽂아주시고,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이 윗부분에다가 칼날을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X 특유의 빔사벨도 이렇게 완성을 시켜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칼을 잡아줄 수 있는 교환용 손, 그리고 스탠드에 꽂을 수 있는 attachment가 제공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칼을 잡아주는 액션 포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뒷부분의 방열판 새터라이트 시스템을 약간 벌려주시면은요, 이렇게 극중에 등장했던 날아다니는 X의 포징도 완벽하게 재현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쉴드도 이렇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잡아주는 것도 가능한데 쉴드가 크기가 조금 작기 때문에 콕피트 이외에는 방어를 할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쉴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하얀색 바탕에 검정색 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보시기에도 빔 라이플로 변형이 될 것 같죠? 앞부분을 이렇게 펼쳐 주시고요. 요거를 어휴, 빠졌네. 다시 꽂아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인트가 있으니까요. 프라모델이라 조금 파츠가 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이 부분을, 아이고, 또 빠졌네. <laughs> 이 부분이 조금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기믹도 있기 때문에 약간 연결을 해주실 때는, 조립을 해주실 때는 본드 같은 걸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윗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빔 라이플로 이렇게 변형이 완료가 됩니다. 빔 라이플 역시 전용 손 파츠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역시나 가동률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극중에 등장하지 않았던 포징도 마음대로 잡아줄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보라색으로 칠하니까 이쁘네요. <laughs> 다음은 사테라이트 캐논의 전개 되겠습니다. 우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시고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약간 빼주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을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날개 부분을 이렇게 X자로 펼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 다 X로 이렇게 펼쳐주실 수가 있고요.
도색을 한 녀석이라 조금 <laughs> 살짝살짝 만질게요. 이 부분도 이렇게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런 부분이 일자로 이렇게 뒤로 나오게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X자를 활짝 펼쳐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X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고, 머리가 조금 방해가 됐네요. 그리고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가 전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신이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기믹이 있기 때문에 펼쳐주시면 이렇게 포신을 전개해 주실 수가 있고요. 포신까지 취해 주시면은요, 이렇게 X의 사테라이트 캐논 전개 모습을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X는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꽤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청률이 <laughs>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요즘에도 X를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안 계시더라고요. <laughs> 1화, 2화 정도를 보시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기회에 건담 X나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뱀의 MGXX랑 비교를 하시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기존 프레임은 가슴 부분만 빼고선 거의 비슷했다는 느낌을 조금 받았는데 XX를 만든 지가 한 3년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봐서는 무릎 관절이라든지 팔 관절 뭐 이런 부분이 가슴만 빼고서는 비슷했다는 그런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 참고로 요 녀석도 도색을 약간 해준 녀석입니다. 실버와 노란색, 빨간색 정도는 도색을 한 녀석이기 때문에 순정품과는 약간 다르다는 거 <laughs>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혼웹한정 MG 건담 X3의 소개였습니다. 본상품 추천 포인트는요, 개인적으로 TV판에 나왔던 X의 컬러링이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요쪽이 조금 더 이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상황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전부 다 <laughs> 노멀판과 똑같은 녀석이기 때문에 생머리를 싫으시다면은 구입을 안 하셔야 될 제품 되겠습니다. 신규 파츠 같은 건 전혀 들어있지 않고요. 그냥 어깨 부분만 중복으로 또 들어있기 때문에 잉여 파츠가 남는 거라든지 이렇게 파츠가 남는 걸 싫으시다면 또 구매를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지만 X를 좋아하신다면은야 구매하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반판 <laughs> X가 없기 때문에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같이 세대를 쭉 전시해 놓고 싶네요. 그리고 디바이더를 훨씬 더 좋아하기 때문에 디바이더 X도 한정이라도 좋으니까 조금 <laughs> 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만 워낙 안 팔리는 녀석들이라 <laughs> 언제 나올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